네, 이번 회차 아주 멋진 활약을 펼쳤던 쟁쟁한 선수들이 선발 결승 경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선발 결승의 시작을 알리는 심판의 총성과 함께 7명의 출전 선수들 본격적인 승부를 시작했습니다. 책임 선두 맡은 선수는 4번 전준영 선수고요. 뒤쪽으로 1번 오대환과 6번 김경록, 2번 고재필, 5번 차봉수, 3번 심상훈, 외선으로 돌아나오는 7번 김상근 선수까지 경기 시작과 동시에 선수들의 작전 전개 빠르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대열 가장 앞선에 4번 전준영 선수가 자리했고요. 외선으로 6번 김경록 선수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외선에서 차례대로 5번 차봉수 선수와 3번 심상훈 선수도 함께 움직이고 있는데요. 오늘 창원권의 선수들이 많이 출전했습니다. 무려 4명의 선수가 창원권으로 묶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 5번 차봉수 선수 후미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차봉수 선수 바로 앞에 자리한 3번 심상훈 선수와 차봉수 선수를 중심으로 바로 뒤쪽 자리한 1번 오대환 선수도 창원권으로 묶어볼 수 있고요. 자, 3번 심상훈 선수 바로 앞에 자리한 7번 김상근 선수까지 후미권에 자리한 4명의 선수가 창원권으로 묶어볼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자, 후미권에 함께 자리하다가 7번 김상근 선수가 외선으로 빠져나오면서 동시에 3번 심상훈 선수와 5번 차봉수, 1번 오대환 선수가 외선에서 함께 자리하면서 레이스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자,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7명의 출전 선수들이 본격적인 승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열 선두권에 자리한 3번 심상훈 선수와 7번 김상근 선수 모두 승부 시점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자, 타종이 울리면서 자, 3번 심상훈 선수 선두, 자, 뒤쪽에는 5번 차봉수, 바깥쪽에 도전하는 4번 전준영 선수, 하지만 안쪽에서 견제하는 5번 차봉수 선수인데요. 자, 지금 바깥쪽 4번 전준영 선수가 도전하면서 두 선수의 몸싸움입니다. 5번 차봉수. 자, 하지만 4번 전준영 포기하지 않습니다. 선두권의 3번 심상훈이 지켜주고 있고요. 마지막 결승선. 자, 지금 5번 차봉수 선수 역습 성공시킬까요? 3번 5. 네, 5번 차봉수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에서 승부수를 띄우면서 3번 심상훈 선수와 선의의 경쟁을 펼칩니다. 자, 오늘 4명의 창원권 연합 경기 초반부터 4선수가 함께 자리했었는데요.